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 설계팀 최사원입니다. 오늘은 역삼동 대수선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지난번에 말했듯이 역삼동 현장은 전층 임차인이 있는 상태로 공사 진행하는 곳인데요. 임차인이 있는 상태로 어떤 공사를 하고 있는지 함께 돌아봅시다. 임차인이 있는 상태로 공사를 할 땐 영상처럼 현수막을 걸어 정상 영업한다는 것을 표현해줍니다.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낙하물 방지망도 설치해줍니다. 지난 영상 보시면 원래는 금속 마감재인데요. 알고 보니 이 금속 마감재가 기존 마감재 위에 마감재를 더 씌운 상태이더라고요. 저희는 타일 마감을 위해 메쉬 미장해야 하니 금속 마감재와 구조틀은 철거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면 이미 단열재 설치와 메쉬 미장까지 마친 면이 있습니다. 영상에 못 찍었지만 이미 배면은 완료했다고 하더라고요. 벽체 마감 말고도 단열에 그다지 도움이 안 되는 기존 창호 철거를 마치고 단열 효과가 뛰어난 복층 로이유리로 교체합니다. 지상층 기존 화장실을 전부 철거하고 승강로를 만드는데요. 화장실을 지하까지 전층 철거하면 임차인들이 불편할 수 있으니 우선 지상층을 먼저 철거하고 지상층 화장실 조성이 완료되면 그 후 지하 화장실을 철거할 예정입니다. 임차인이 있는 상황에서도 이런 식으로 공사가 가능하답니다. 공사 범위를 잘 정리하면 이 현장처럼 명도 없이 공사가 가능해요. 리모델링 생각 중이시라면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역삼동 현장을 둘러봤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